안녕하세요. 요즘 인기 있는 곳으로 가볼 만한 곳 중 하나인 인천 강화군 교동도에 위치한 화개정원과 화개산 전망대를 소개드립니다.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몇 가지 팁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휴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전망대를 가기 위해 모노레일을 탈 경우에는 모노레일 승차권을 구입한 후 몇 시간을 기다려 탑승할 수 있으니 모노레일 승차권을 구입한 다음 천천히 화개정원을 돌아보거나 교동의 대룡시장, 고구저수지, 난정저수지, 망양대 등을 먼저 돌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화개정원 입장료는 오천 원이며 화개산 전망대로 가기 위한 모노레일 요금은 별도입니다. 탑승을 위해 기다리는 동안 이 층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삼 층 옥상에서 화개정원을 감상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화개산 전망대는 걸어서 여러 정원들을 돌아보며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전망대까지 거리는 입구에서 대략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이고 화개정원을 구경하면서 걸어도 한 시간 이내로 충분합니다. 화개정원은 교동도의 역사와 자연을 담은 정원을 컨셉으로 역사문화의 정원, 추억의 정원, 평화의 정원, 치유의 정원, 물의 정원을 추구하는 다섯 가지 테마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동은 과거 왕족들의 유배지였다고 합니다. 서울과 가까운 섬이어서 경계와 감시가 쉬웠기 때문이며 특히 교동은 조선 십 대 임금인 연산군의 유배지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소달구지를 타고 유배 온 연산군의 모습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연산군이 유배될 당시 모습과 유배하면서 머물던 초가집이 조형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집 주위로는 죄인이 달아나지 못하도록 탱자나무 가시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화개산은 산 모양이 솥뚜껑을 덮어놓은 것 같다고 하여 화개산이라고 하며 정원 곳곳에 솥뚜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개정원 구경을 마치고 모노레일에 승차했습니다. 정원은 아홉 명이고 오르기까지 이십 분이 걸립니다. 요금은 왕복 만 이천 원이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 분 단위로 매표하고 있습니다. 모노레일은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화개정원과 주변 경치를 제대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화개산 전망대에 도착하였습니다. 전망대는 저어새의 긴 부리와 눈을 형상화하여 만들었다고 합니다. 전망대 바닥은 투명하고 높아서 정말 아찔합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교동섬과 주변 풍경입니다. 바다 건너 북한의 황해도 일대와 예성강을 따라 펼쳐지는 연백평야까지 볼 수 있습니다. 꼭 한번 가봐야 할 강화 교동도의 화개정원과 전망대에서 마음에 담을 추억에 남는 장소로 추천드립니다.